예수그리스도만 바라보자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나누길 원합니다. 1월부터 우리 코로나가 시작돼가지고 지금까지 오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집사님들도 사업장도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코로나가 우리를 바꾼 것은 뭔가요? 일상적인 삶이었는데 마스크 없이 공기를 맛있게 <laughs> 편하게 들어 마실 수 있었는데 이제는 마스크를 써야지만 밖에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소도 피해 다녀야 되고, 그리고 이럼으로 인해서 지금 날씨가 점점점 더워지니까 뭐라 그래요? 사람들이 짜증나니까 마스크도 벗어 던져버린단 말이죠. 짜증도 나고 답답함도 몰려오고 어디 가지도 못하고 그러고 있는데 집에 있으면 또 뭐가 와요? 문자가 옵니다. 정부 재난 긴급 문자. 그래서 계속적으로 문자가 띵동띵동 떨어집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가 뭘 하게 되는가 하면 위축되게 돼요. 그죠? 아, 자꾸 코로나를 생각하게 돼요. 나도 모르게 코로나를 묵상하게 돼요. 아, 코로나가 뭐지? 아, 이 사람들이 또 이만큼 생겼다나 또 걱정하게 돼요. 그죠? 뉴스라는 것은요, 자꾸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거기에 빠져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위축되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학생들 코로나로 생겨가지고 학교 안 가잖아요. 그래서 뭐 해요? 집에서 수업 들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수업 듣지 않고 수업은 한쪽에 펴놓고 한쪽에는 유튜브를 열심히 시청해요. 유튜브가 우리 선생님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삶이 점점점 변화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전에 옛날에 있었던 것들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이제는 점점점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힘들 때 여러분들 어떻게 이 문제를 이겨나가십니까? 오늘 그 말씀을 같이 나누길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 해결책을 찾길 간절히 원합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삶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불평했어요. 원망했어요. 그것이 언제부터 시작됐는가 하면 출애굽할 때부터 시작됐어요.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시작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홍해 앞에 진을 치게 합니다. 그리고 애굽 군대가 뒤에 막 따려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 그래요? 우리 죽었다. 우리 이제 앞으로 갈 길도 없다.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자, 우리 출애굽기 14장 11절 한번 같이 말씀 읽겠습니다. 14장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네, 원망하죠. 아니, 애굽에 있었으면 편했을 건데 이제 당신 때문에, 모세 당신 때문에 죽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가지도 못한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었을까요? 출애굽을 하게 하기 위한, 자, 죽이려는 것이 아니라 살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6장 5절에 보면 이집트의 종살이하면서 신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이끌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어렵고 힘들 때마다 우리 원망 먼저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우리가 가나안 땅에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우리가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렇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 생활 시작하면 떠돌이 생활 시작하면서 한 곳에 정착하는 것이 그들의 소망이었습니다. 그리고 풍요로운 음식에 대한 갈망, 이런 것들이 그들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광야 생활하면서 그런 것이 하나도 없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본문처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어디부터 가는가 하면 호르산이라는 곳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호르산에서 가나안 땅으로 바로 가면 되는데요. 바로 가지 못하고 호르산이 여기 있으면 가나안 땅은 바로 여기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 못하고 어디를 가는가 하면 에돔을 질러서 그 다음에 모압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요. 가나안 땅 여기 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근데 오늘 또 거기에 더해서 에돔을 지나가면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돌아가면 되는데 더 돌아서 에돔이 여기 있으면 호르산에서 밑으로 이렇게 해서 U자 형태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답답하다. 원망합니다. 아니, 빨리 갈 수 있는데 왜? 편안하게 갈 수 있는데 모압 에돔 가로질러서 갑시다. 그죠? 지칠 대로 지쳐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고, 근데 외출하기도 싫고 만나도 싫다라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죄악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분을 신뢰하지 못할 때 우리가 믿음이 떨어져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 속에 죄가 자리 잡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기 시작하면요, 이제는 죄의 속으로 점점점 빠져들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믿음에 반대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불신이죠. 근데 정확한 말로는요, 불신이 아니고 의심입니다. 의심. 우리가 의심할 때 그것이 죄입니다. 믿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자, 믿는다는 것은 한문으로 얘기하면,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한문으로 얘기하면 자, 믿을 신입니다. 그죠? 근데 갑골문으로 바라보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자가 뭔가 하면 입이라는 말입니다. 입. 여기는 입구고요. 여기서 말이 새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말이 퍼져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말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이 그만큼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원망을 쏟아낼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감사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자, 김창옥 교수라는 사람이 이제 강의를 하는 거 잠깐 들었어요. 그때 들었는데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자신에게 말하는 텔러가 있다는 거예요, 모두가. 그래서 그 텔러가 뭘 하는가 하면 우리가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 빠지면 그 텔러가 우리한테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이제 사고를 갑자기 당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사고 당하면 어떻게 해요? 아, 다치지 않았으니까 괜찮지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사고를 당하면 아이씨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욕을 하고 오늘 하루가 안 좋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때로는 긍정적인 반응을 할 때가 있고 때로는 부정적인 반응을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믿음으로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시니 감사합니다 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 볼 수 있는 것은 죄로 인한 죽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21장 6절입니다. 민수기 21장 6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자, 결국 그 원망이 뭘 불러왔습니까? 사망을 불러왔습니다. 자, 하나님께 행하신 일을 감사하기보다는 뭐요? 지친 것, 힘든 것을 얘기하고 원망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뭘 낳아요? 죽음으로 이끈다. 자, 우리가 살면서 좋은 것을 바랍니다. 그죠? 하나님을 믿으면 무조건 좋은 일들만 생기기를 원합니다. 사고도 안 나고 아프지도 않고, 그리고 어려움이 찾아오면, 근데 어려움이 찾아오면 어떻게 돼요? 쉽게 넘어져 버려요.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저도 이제 옛날에 아플 때 병원에서 입원해서 아플 때, 많이 아플 때 병원에 입원했으면서 생각했어요. 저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 일도 열심히 했는데 왜 나한테 이런 환난을 주시나 하나님 원망을 했습니다. 자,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모든 거 무조건 잘 되길만 원합니다. 그죠? 우리는 무조건 잘 돼야 된다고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죠? 저도 그렇지 않은 것을 그때 경험했습니다.
근데 그 어려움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원망함으로, 실망감으로, 좌절감으로 나아갈 것인가? 오늘 그 상황이 똑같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홍해 기적을 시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해줬어요? 하나님의 큰 축복을 부어주셨습니다. 근데 그 축복을 다 잊어버리고 불평과 불만했다는 거죠. 자, 불평과 원망을 들으신 하나님 어떻게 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백성들을 불뱀으로 심판하셨다라고 했어요. 자, 로마서 6장 23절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원망, 미신, 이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지고 그 결과가 사망을 불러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불뱀에 물리지 않기로 이리 찌고 저리 뜁니다. 그랬더니 결국에는 어떤 부분이 다가오는가 하면 민수기 12장 7절 보겠습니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하리라.
21장 7절입니다. 죄송합니다. 21장 7절 민수기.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범죄하였사오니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네, 여기까지요. 자, 죽음 앞에 다가오니까요. 그때 죄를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모세를 찾아갑니다. 여러분도 언제 기도 열심히 하십니까? 평안할 때 열심히 하십니까? 기쁠 때 열심히 하십니까? 아니면 절박할 때 열심히 하십니까? 우리는요, 참 사악한 것 같아요. 그죠? 절박할 때마다 더 열심히 기도하는 것 같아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절박하니까요, 모세를 찾아갑니다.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우리를 살려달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되는 건 뭔가요? 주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8장 21절 보면 너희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아멘.
아멘.
주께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나갈 때 우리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모세가 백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그랬더니 요한일서 1장 9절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뭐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리라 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미쁘고 의로운 사람이시고 신실하신 분이시고 그 다음에 자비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을 히브리어로 뭐라고 하냐면 헤세드라고 합니다. 헤세드. 이 헤세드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아멘. 언제나 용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죄를 고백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여 주실 것입니다. 내 안에 죄가 있다면 오늘 이 시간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용서함을 받는 귀한 시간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는 것입니다. 민수기 21장 7절에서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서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여기 불뱀이라고 되어 있는데 놋뱀입니다. 잘못 나와 있네요. 그래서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아주 간절합니다. 간절해요. 그리고 죽느냐 사느냐가 달려있어요. 영원한 삶을 누릴 것인가 죽을 것인가. 자, 뱀이 담고 있는, 오늘 놋뱀이 담고 있는 의미 뭔가 하면, 놋뱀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뭔 생각했을까요? 좀 놋뱀 멋있네, 놋뱀 아무것도 아니네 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닙니다. 놋뱀을 생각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죄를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했습니다. 자, 놋뱀을 보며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분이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놋뱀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놋뱀은 뭘 얘기하고 있는가 하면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요한복음 우리 3장 14절에서 15절 말씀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제 놋뱀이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되는가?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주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구원받기 위해서는 다른 길이 없어요. 놋뱀을 쳐다봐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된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우상도요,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말씀 한 개 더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네, 영원한 생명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없이 구원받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제가 찬양 기억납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근데 뭐 하면 갈 수 있나요?
믿음으로.
네, 믿음으로 갈 수 있습니다. 구원열차. 나는 구원열차 타고 올라가죠. 근데 뭐가 필요해요? 차표 필요 없죠. 근데 우리 주님이 우리의 대장 되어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살게 됩니다. 우리 본문 말씀 보면 민수기 21장 9절 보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가 하면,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자, 그것을 본 자마다 어떻게 된다고요? 산다라고 분명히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했어요. 그리고 큰 죄를 지었어요. 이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왔나요? 뱀에 물려 죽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렇죠? 죄를 근데 회개하고 나서는 어떤 결과요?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더 좋은 걸 주기를 원하십니다. 최고의 것을 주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봤을 때 막 죽을 것 같아도 하나님은요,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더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 말씀 하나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이 어디 있는 말씀인가 하면요, 홍해 건너기 전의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워하니까요, 두려워하지 마라. 가만히 서서 뭐 하라고요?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바라봐라. 내가 너희를 위해서 대신 싸워주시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자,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분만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겨나가는 것입니다. 자, 불평, 불만, 원망보다는 감사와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에게 큰 축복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이 주님의 축복이 우리 여러분들 삶과 가정과 직장 가운데, 일터 가운데 넘쳐나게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같이 일어나서 찬양하고 주님 앞에 나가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들, 하나님 앞에 원망했던 것들, 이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했던 것들이 있다면 주님, 이 시간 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씻어주시고 다시 한번 구원하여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나가겠습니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을 신뢰하지